뭐가 나왔다. 오, 이거? 아, 가제? 말고. 스타파워? 네. 한자 가끔 한 번 더 해, 그냥. 아, 안 나왔어. 아무튼, 네, 계정이 뭔가 많이 바뀌었죠? 예. <laughs> 후구 계정. 후구 계정이라고 생각해주세요. 나이스! 후구 계정이고, 볼로 다 있고, 아마 모든 스킨 다 갖고 있어요? 아마 전. 기다려봐요. 다 갖고 있고, 대부분 다 있지 않나? <laughs> 아닌가? 이건 아닌가 보다, 이건. 계정이 좀 많이 바뀌었죠? 예. 이거 보시면 놀랄 것이다. 이건 본 적이 없겠죠? 메가네온? 아, 메카네온? 메카네온 뿐만 아니고, 메카콜트까지 더 모으다가 재밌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만 기다려주세요. 어디서, 아, 저번에 챌린지한 곳에서 해야겠다. 저번에 챌린지한 맵이 뭐지? 이거다. 바로 출발. 와, 진짜, 진짜 대박입니다, 이거. 이거 대박, 잠깐만. 뭐 안 했다. 이거 안 했다. 또 까먹었다. 가자! 나이스, 가자. 자, 이게 진짜 대박인 게, 지금 스킨도 생겼죠? 새로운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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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 이걸로 엄청난 <laughs> 영상 뽑았다.
너무, 아, 나도 말하기 힘들어. 네, 무한궁입니다. 예, 가자!
Four takedowns left.
너무 빨리 끝나가고 한 두세 판 더 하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스킨 리뷰해야지. 우후! 고! 다들 이어? 아, 본 적 많을 수도 있겠다, 이거. 그래서 어떻게 한다?
Double takedown.
가자!
Quadruple takedown. Takedown. Team takedown. Quadruple takedown. Double takedown.
커!
Quadruple takedown.
뭐지? 왜 이렇게 빨리 끝나지?
Double takedown. Team takedown. Quadruple takedown.
사망. 뭐야, 배 어디서 나왔어? 배 컸다. 가기 전에 하퍼 나이스! 마판하고 스킨 리뷰 해야지. 콜트, 메가 콜트하고 메가네온, 아, 메카네온. 가자!
Double takedown. Team takedown. Quadruple takedown. Quadruple takedown. Quadruple takedown. Quadruple takedown.
고! 오, 오, 오. 대체 triple takedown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?
Quadruple takedown.
Team takedown! Quadruple takedown! Team takedown!
뭐야, 벌써 끝났어? 야, 이렇게 빨리 끝나다니. 뭐 리뷰해야 되니까 이쪽부터 먼저 리뷰. 메가 콜트. 오! 와! 와, 공격력 예쁘다. 어? 잡을 때 무슨 있네? 궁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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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부시. 예. 장르 모습! 우후! 콜트는, 장르 모습이 뭔가, 저, 밑화살표가 있네. 헛, 헛. 근데, 이제 이런 스킨이 있으면 색깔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파군 메카 콜트도 훈련장 뭐 바뀌지는 않고, 네, 하나 안 바뀌었고요.
I'm the goddess of glam, ready to slam!
파군 메카 콜트 말고 나머지 한 개. 비던 메카 콜트. 얘도 어차피 똑같을 거니 패스. 자, 레온. 메카 레온. 똑같이 레온도 있습니다. 섀도우하고 라이트하고 기본. 섀도우로 보여줘야겠다, 이거. 섀도우, 섀도우. 먼저 공격은 뭔가 표창인데? 표창인데 뭔가 좀 다른 느낌이고, 가지도 잘 되는 거, 오! 얘도 잡을 때 묘사 있고, 궁! 뭔가 궁 있을 때는 지지질 거고, 이렇게 잡을 때는 메칼레온 모습이 나오고,
Thunder and lightning! I'm
이 정도면 되죠. 이 정도면 끝.
Idle mode on.
사지.
내 깡패 나가신다. Mic check. 하나, 둘, 셋.
아! 애니 스파이크. 이참에 마지막으로, 아, 잠깐만. 마지막으로 뽑기만 하고 갈까요? 그렇지. 이렇게 하프가 나와야지. 자, 가자. 첫 번째. 스타도 10개. 어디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그럼 방금까지만 해도 전설 3, 4개는 나왔는데. 어머, 오케이, 20번, 20개! 초이기, 피기, 영웅, 신화, 전설 가자! 와, 이때 끝났나? 첫 번째, 부활 상자. 대형 상자. 메가 상자.
마지막 오메가 상자. 잠깐만, 12개면 2개잖아. 찰리, 다이언, 진, 파이퍼, 구옴, 비비, 나니, 엠버. 오케이, 메이지까지 하고 가, 바로 가자. 또 가자. 아, 뭔 이드쯤에 또 다른 것도 나오네. 안 되나? 마지막으로 한 번만. 아, 안 나왔어. 아, 안 나왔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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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스타파워! 자, 그럼 이제 뭘 넣어야 된다? 전설. 전설 뽑아야 돼요. 전설. 전설 뽑으면 이제 인사하고, 영상 끝. 언제 나섰어? 아, 신호 나온데 왜 전설 안 나와? 왜 영웅도 잘 나오는데? 간다, 한 번에. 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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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위기, 4위기, 5위기, 6위기, 5, 개, 10개 다 휘기. 오, 드디어, 드디어. 레전더리! 나이스! 나이스! 전설이다! 오호호! 예! 과연? 스킨! 예! 아, 할 거 다 했어, 오늘. 한 번 더 넣을 뻔했네. 잠깐만요.
예! 여기 것도 다 채웠는데 여기까지만 까자. <laughs> 신화에서는 아니 뭔 이게 신화야.
One breath, one shot.
아, 신화 스킨에서는 분리가 못 쓰는구나. 아, 잠깐만. 잠깐. 도깨비 옵티스? 오케이. 이걸로 한 게.
Nap time.
렌팅? 렌팅은 보석으로.
Yay! Calm down, everyone.
로봇? 얘도 보석으로. 지금 보석 수 알면 왜 이렇게 많이 사는지 알 수 있음. 가자!
Engaging mech mode. Tech upgrade and